줄을 바깥으로 좀 빼요. 잠깐만 스톱 해봐요. 여기 찌꺼기 좀 덩어리가 이쪽으로 올라와.
어?
잠깐만. 여기 하나 끄집어 내줘봐.
응?
이쪽에 아이고 덩어리가 올라온다.
왜?
한번 끄집어내봐. 뭐 허연 게.
이건 아닌데 왜?
어?
이건 아닌데 왜?
들어갔어? 아니야.
이런 거?
아, 허연가 올라왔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내버려둬?
이거는 나중에 다 되면은 그냥
나 붕붕 또 올라오길래.
해결되기겠어.
일단은 나 끄집어 낼라 그랬거든요. <laughs> 뭐 빼쪽 나왔다 들어왔다 막 그래 지금.
대충 시작을
뭐 이게 덩어리가 큰데? 어? <laughs> 덩어리, 고무줄. 아니 덩어리가 왔다 갔다 큰데 왔다 갔다. 얼마? 봐라. 빼꼼빼꼼 나오다가
뭐?
빼꼼빼꼼 나오다가 들어가고 나오다 들어가고.
얼마나 큰데?
좀 길어. 근데 두께는 모르겠고 내 손으로
어? 아니, 대략적으로 얼마나 큰데? 손바닥만 해? 어?
아니, 나 신랑 그거 한대 보네.
그 얘기를 잘해줘야지.
<laughs> 빼봐야 나와봐야 완전히 나와봐야 알지 모르겠어. 왔다 갔다 해서.
끝까지 한번 쳐주지.
네. 해요?
응, 해.
뭐야? 이게 왔다 갔다 한 거야. 야, 이게 청소기 속으로 안 들어가고 튕겨 나와버리네.
안에 들어갔어. 이게 덩어리가 커서 그래. 커서.
빼니까
버리죠, 버려, 그지? 응, 버려, 버려. 아이.
이쪽에 신발을 신고 들어가시나?
많아서 많아. 덩어리가 많지?
아유. 일단 쏟으면서 이게 빼죽빼죽 나온 게 그거였어요, 금방. 나왔다 들어갔다. <laughs> 신경 거슬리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 다시 또 봐야지, 이쪽에 또 뭐가 있나.
이제 안 나와요.
안 나와?
응, 얘 이쪽에나 신경 쓰고.
응, 알았어.
이제 안에는 깨끗하네. 깨끗한데.
물이 많이 찼어요. 그래서.
응. 이제 물이 좀 막죠?
이제 배가 좀 보이네.
이제 배관이 보이네.
좀 보여.
요거 좀 남아있지.
네.
약간은 배만 했고 지금은 요 정도라 이제.
음.
아직도 남아있네. 저기 다 떨어져 나가야 돼. 배관에. 가루도 떠다니지. 갈아놓으니까. 저 뒤에가 아직 시원하게 안 나간다는 거야.
음,
뒤쪽이.
밑에 많이 있네요.
물은 내려가는데
찌꺼기 그냥 아직 있죠.
아직 너는 있잖아 이거.
네.
보이지 이거.
네. 아, 보이시죠?
예,
조금은 배가 테두리는 보이고.
여기서 봐. 내시경이 잘 안 나가잖아.
음.
여기서 볼게요. 지나갔어.
아까보다 많이 깨끗해.
네.
여기가 마지막 배관이네. 꺾이는 거이.
그러네.
이거 여기가 배관 보이죠 끝에?
음,
PVC 이게 배관인데 여기서 PVC 배관에 대인 거라고 이게.
뭐 많네. 음, 음,
이게 PVC 배관 표면에 대인 거라. 저 뒤에가 아직 덜 뚫리는가 봐. 응? 물은 나가는데 여기서 안 들어가잖아.
음,
길이가 얼마야? 여기서 빼니까 더 보인다, 그죠?
음.
여기 보이죠? 흰 거 이거 보이지?
음.
출렁거리는 게 물인데 물이 바닥이.
여기 흰 거 있잖아, 지금.
음.
여기 있지? 떠다니지?
네, 그건
이게 물이 아니라, 이거는. 응? 물이 아니라.
아, 바닥 쪽이라. 아예 더 하고 다시 봐야겠다.
여기서,
음.
흰 거 있지?
맨 위에다가 봐봐요.
아직. 이거면서 한번 보자고. 확실히 확인해야 돼. 여기서 잘 안 들어가요? 여기요. 여기면, 이만큼 빼보자.
어, 왜? 왜 빨리 얘기해. 응. 아유, 왜 빨리 말해. 왜? 아, 나 여기 매탄동 여기 하수구 때문에 막혀갖고 그 공사 여기 해서.
응, 휴지 들어간다. 드세요.
샤프트 한번 줘봐요.
뭔데?
샤프트.
언제 그거야.
그래, 얼마나 좋아.
왜 오겠어 우리 집에.
괜찮아요. 줄이 계속 나오니까. 요것만 고정. 예.
많이 끼었나 아까부터 치워가지고 많이 끼었나 봐요.
네?
아까부터 치워가지고
예, 이거 아까 딱 보이죠? 딱딱하면 이게 많이 힘이 들어요.
이제 아까 빨간 게 좀 떨어져 나가가지고 소리가 덜 나잖아.
예. 예, 이게 또 저기서 끝에가 딱딱한 거 막 이상한 걸리잖아요. 소리 막 아까처럼 삐삐삐 막 깨깨 소리 나는.
물 잘 빠지네.
한번 볼게요.
예. 기대됩니다. 아유.
깨끗하지, 이거는. 이게 원래 정상적인 배관이야.
아이고, 맑은 물 보이네.
배관이 깨끗하잖아.
<laughs> 인물 나오네, 이제. <laughs> 배관 인물 나와.
이거는 뭐지, 근데 이거?
들어갈 저기 좀 오래된 거 같아.
싱크대에서 이어서 들어오는 건가?
하얀 거?
그래서 한번 해보겠다. 요래 놓고 한번 보자고요.
아, 여기서 바로 옆에 뒤에서.
한번 틀어볼까요?
아니.
요 뒤에서 여기서 세탁실에서 한번 거리가 얼마 안 되거든요, 지금.
자, 한번 봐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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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나오나 안 나오나.
네, 네.
저 하얀 거죠, 저 하얀 거.
네, 네.
노란 거.
네, 노란 거. 좀 더. 안 나왔어, 아직. 아, 조금 분쇄된다.
아, 그러네.
네, 네. 조금 이렇게 갈고 있어, 지금.
귀신 막혔지?
갈아봐요. 저 딱딱한가, 많이 딱딱한가 봐. 오래됐나 본데요. 붙어졌다, 좀.
어?
붙어졌어.
떨어졌어?
아니, 좀 더 해요.
아니,
조금 더. 빨아드릴까? 와, 뭐야, 저거? 와. 저기요, 저거 빨아들이면 안 되나?
응? 그래요.
깨졌어.
고압세척.
지금 갈고 있어요. 병아리가 부서지고 있다고.
맞지? 어? 여기.
안 보여, 갑자기. 갑자기 안 보여.
다 떨어져 났어.
다 떨어졌어.
물 한번 내릴까요?
네.
물 한번 내리고 다시 보면 될 것 같아. 일 저질렀어.
네.
<laughs> 쏟았어. <laughs>
네.
아니,
이거 뭐 음식 쓰레기 모아놓은 건가요?
네.
그렇고.
한 빨까, 한 빨까. 소스 좀 줘봐.
그러면 잠깐 물 좀.
아니, 여기 물 많이 돼. 소스 좀 줘요.
그러니까 여기 이거 끄고.
어. 자, 해봐.
우와, 이씨,
좀 줄게요.
예. 네.
어?
모주머니 좀 줘봐. 뒤에 모주머니.
모주머니?
저 롱노즈 있어, 롱노즈.
롱노즈.
이리 줘, 이리 줘, 이리 줘.
농노즈
여기.
응, 그거.
참 잘 아시는 것 같아요. 그냥.
옛날 건데 구멍이 좁아가지고 슬러지 올라오다가 걸려갖고 안 되더라.
그거 이렇게 떼어낼 수가 없지. 저거 말고 요즘 잘 나오는 거 있는데 이거는 지금 어떻게 교체할 방법이 없겠네.
옛날 거거든, 옛날. 응.
딱 고정이 돼 있어가지고요.
그러니까요.
빼지도 못해.
빼지도 못하고.
아, 또 저걸 썼을까?
지랄 같아. 옛날 거라니까. 자, 꼽아줘요.
없었나 봐, 그때는.
킬게요.
네.
예. 꽉 찼네, 꽉 찼어.
음.
꽉 찼어.
일단 빼야 되는. 아, 뚜껑 한번 열어봐, 일단.
응?
얼마나 찼나?
장난 아니야. 꽉 찼다니까, 그러네.
괜찮네. 다행이다. 넘치진 않겠네.
넘치기 직전이라. 대단하네, 대단해.
물이 좀 작아가지고. 억지로, 억지로.